안녕하세요. 마데테스의 사는 이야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떻게 주말은 잘 보내셨습니까? 제가 지난번 영상 올린 게 금요일날 밤 미국 시간으로요. 네, 지금 이번에 이제 제가 다시 한 이틀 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아요. 근데 말이죠. 아, 주말 동안 뭐 별다른 일이 없었어요. 저는 그 아이들하고 이 캘리포니아, Southern 캘리포니아, 남가주에 있는 아, 그 Scenic Drive가 있거든요. 드라이브하기 좋은 곳에서 아, 저는 처음으로 로컬, 그 동네에서 여섯 시간 운전을 처음 해봤습니다. 산길 따라서 산 능선을 타고 드라이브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호수 네 개를 지나가요. 아, 그냥 대략 설명을 좀 드리면 Silverwood Lake, 그 다음에 Lake Clestin, Lake Arrowhead, Lake Big Bear 이렇게 해갖고 네 개가 지나가는데요. 거의 한 백 마일이 넘는 것 같아요. 한 백육십 킬로미터 그 정도 탄 것 같아요. 운전만 꼬박 여섯 시간 했어요. 여섯 시간 한 이유가 저는 사실 애들 데리고 하이킹을 하려고 했거든요. 호숫가에다 차를 대고 하이킹 하려고 했는데 인산인해요. 인산인해. 인산인해도 내릴 수 있었어요. 제가 본 길거리의 사람들 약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는 마스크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안 내렸어요. 속으로 그랬죠. 참 미국 놈들 말 안 듣는다. 속으로 그랬어요. 그래서 꼼짝없이 차에 여섯 시간. 우리 둘째는 가다가 그 길에다 차 세우고 소변 봤고요. 저도 그랬고요. 뭐 산이니까 나무 속에 들어가서 소변을 봐서 화장실이 없으니까요, 길에는. 그렇게 운전을 하고, 어, 돌아왔습니다. 저렇게 주말을 보냈고요. 그래서 무슨 영상을 올릴까 고민하다가 여태까지는 지금은 이제 내가 뭐 사람을 알아가는 법, 뭐, 뭐 이렇게 해서 쭉 설명을 해서 대화하는 법, 대화할 때 조세, 조심해야 될 것들 등등등 해서 얘기하다가 그러면 나는 어떤 배우자를 골라야 되는가였어요. 자, 대화를 조심해야 되고 대화를 상대를 알아가려면 그 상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상대. 사실은 이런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라, 이런 사람들을 만나지 말라 되게 싫, 저는 사실 그런 얘기들 싫었어요. 아, 그런데 그래도 나에게 맞는 사람, 내가 평생을 해서 그냥 사랑이란 콩깍지 말고 정말로 내가 서로 헌신하고 헌신 받으면서 서로 이렇게 교감을 하면서, 어, 결혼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런 맞는 사람을 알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아, 알려면 알았는데 내가 알던 그 사람이 아닐 수 있어요. 결혼하시고 나면 어? 내가 알던 너, 당신이 아니야. 이렇게 바뀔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그러면 조금 스크린을 해보자. 좀 이렇게 골라보자. 근데 골라보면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 하다가 제가 오늘 어느 책을 하나 봤어요. 이게 뭐냐면 How to Avoid Falling in Love with a Jerk.
어떻게 하면 나쁜 남자, 나쁜 여자와 결혼하는 것을, 사랑에 빠지는 것을 피할 수 있을까라는 책인데 여기에 좀 나와 있어요. 신뢰받을 수 있는 파트너. 첫 번째가 성숙입니다. 성숙하지 않은 사람하고는 사실은 연애하거나 결혼할 수가 없어요. 맨날 애 같거나. 그러면 맨날 돌봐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 비위에 맞춰줘야 돼요. All the time. 그럼 너무 힘들어요. 왜냐하면 나도 어떤 그 결혼에 있어서 중요한 개체이고 중요한 인격인데 그걸 받지 못하고 계속 도와줘야 된다면 너무 힘들죠. 아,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적응 능력이에요. 아시겠지만 지금 팬데믹 상황에서 모든 것이 수시로 바뀝니다. 그쵸? 그, 그 위험 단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마스크 쓰는 건 이제 확정적이 된 거고, 뭐 레스토랑 열었다 안 닫았다 닫았다, 뭐, 뭐 배달만 가능하다 했다가 미용실도 된다 했다 안 되고, 뭐 체육관도 열면 된다 그랬다 안 됐다 그랬다고, 뭐 식당은 또 야외에선 된다 그러고 실내에서 안 된다 그러고, 뭐 이게 자꾸 바뀌잖아요. 이거에 대한 적응 능력이 있어요. 변화에 대한 빠르게 그 바-, 상황을 받아들이고 적용하고 그리고 거기서 삶을 이겨낼 수 있는 게 아, 아, 배우자로서의 어떤 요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책임감이에요. 어, 책임감이 없다면 사실 결혼 배우자로서 좀 어렵겠죠. 그 내가 이 사람을 선택했는데 이 사람은 자기가 싸놓은 똥도 치우질 못해요. 그럼 배우자가 치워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업을 해서 은행에서 빌리고 사채를 끌어다 쓰고 물론 잘 될 거라고 했는데 자기가 해결을 하지 못해요. 이건 극단적인 예고요. 뭐 사소한 것들이 있어요. 아 그래 우리 주말에 놀러 가자 그러고 놀러 안 가. 어우 참 그것도 그렇잖아요. 아 그래 다음에는 당신이 원하는 중국집까지 해놓고 안 가. 그럼 맨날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시키고 그렇게, 그렇게 책임감이 없으면 사실 배우자로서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어, 관계를 맺는 겁니다. 이 사람이 내 관계를 중요시 여기고 그 관계 속에서 나와 배우자와에서 그 행동적인 거를 즐기면서 하는가, 그 관계를 중요시 여기는가, 같이 하는 걸 좋아하는가, 이런 것 등등등이 포함됩니다. 근데 이런 게 부족한 사람들은 사실 부적절해요. 왜 어디 놀러 가? 아, 이제 내가 가고 싶은데 롯데월드 가자. 그러고 롯데월드만 가요. 주야장창. 딴 데는 재미없어요. 다른 사람의 상대방 의견이나 이런 건 물어보지 않습니다. 이게 통찰력인데요. 이 통찰력 없는 사람 또한 문제입니다.
다른 사람의 마인드를 읽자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원하는 걸 알아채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보는 시각에 대해서 부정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내놓는 의견을 거부하는 것 등등등이 포함됩니다. 여러분도 굉장히 어려워요. 결혼 생활에서. 자기 주장만 옳다고 얘기할 거거든요. 상대방에 대한 배려 없이. 그럼 여러분들 결혼 생활을 굉장히 miserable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확신에 찬 결단력이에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그냥 허세하고 진짜 확신은 다르죠. 이렇게 될 수 있어라고 허세 부리는 것과 야, 이거는 이러이렇게 해보, 생각해보고 이렇게 measure를 해보니까 이게 될 것 같아. 그래서 난 여기다 모든 걸 걸기로 했어. 하고 다릅니다. 그리고 어떤 연애 때는 이거 이거 할 때, 야 그래 이거 하자라고 결단해 주는 것과 그 남자로서 혹은 여자로서의 그 한 인격체로서 보여주는 결단력, 그걸 수용하는 능력 등이 또 내가 이 사람 진짜 믿을 수 있는 어, 내 배우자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알게 될 수 있거든요. 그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주는 거에 인색한 사람, 자꾸 받으려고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연애를 가는데 어 나 저거 사줘, 백화점 가더니 저거 사줘, 뭐 이렇게 떠드는 사람이 있어요. 지는 옆에 파트너 사주지도, 물론 없어서 못 사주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예외죠. 근데 우리는 얘기를 통해서 알잖아요. 그 사람의 하트가 어떤 건지, 그 사람이 진짜 주고 싶은 사람인지 아닌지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주고 싶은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이제 최근에 그 무엇이든 물어보살이라든가 무슨 연애의 참견 이런 거 보면 그런 사람들 의외로 많이 나와요. 자기 것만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 주는 거 싫고. 아까 저 몇, 어, 영상에 몇 번째 영상에서 얘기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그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연애 그 데이트 중에 돈 한 번 안 내는 사람 사귀지 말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물론 제가 하는 여러 가지 얘기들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을 선택하셨으면 여러분의 책임을 지셔야 돼요. 선택에 대해서. 그게 책임감이니까. 그 다음에 감정적으로 안정적인 사람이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욱하는 성질이 있어요. 물론 욱하는 성질이 나올 때도 어떨 때는 좋습니다. 왜냐하면 부정한 걸 봤을 때, 나쁜 걸 봤을 때 참지 못하는 정의를 위해서 욱하는 건 좋은데요. 수시로 욱해요. 그리고 수시로 depress 되고 감정이 이게 감정 조절을 잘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은 결혼이라고 연애라기보다 물론 연애로 치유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없다고는 얘기 안 할게요. 있습니다. 다만 이런 감정적으로 안정적이지 못하신 분들은 빨리 의사 전문의를 만나셔서 치료를 먼저 하시고 약이 필요하다면 약을 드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기에 이 사람이 감정적으로 unstable한데 안정적이지 못한데 이 사람들 사귄다. 굉장히 시간 낭비일 수 있어요. 이 사람 뒤치다꺼리해도 여러분들 끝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항상 불안해야 돼요. 이 사람의 감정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진짜로 trustworthy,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이런 사람이 돼야 돼요. 성숙하고 통찰력 있고 감정적으로 안정적이고 주는 걸 좋아하고 책임감 있고 그 다음에 적응에 빠르고 이런 게 그런 사람이 돼야만 나조차도 신뢰받을 수 있는 배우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게 없으면 신뢰받을 수 있는 배우자가 될 수가 없어요. 나부터 먼저 만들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그 상대방을 고르시길 바랍니다. 이런 걸 갖고 있는지. 근데 우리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무조건 찾으려고 그래요. 너무 어렵잖아요. 이 세상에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결혼하기 싫어해요. 근데 결혼하기 싫어하는 사람들 중에 혹은 이렇게 스파크가 팍 뛰어서 chemical explosion이 생겨서 화학적 작용에 의해서 내가 사랑에 빠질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단순히 사랑에 빠져서 육체관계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정서적으로 안정도 이루어야 되고 정서적으로 교감하다 보면 가정도 이루고 싶은 마음이 들 테고, 그러려면 내가 신뢰받을 사람이 먼저 돼 있고, 그리고 그 신뢰받을 만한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의 그, 그 캐러고리 안에 그 사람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나도 들어가 있어야 되지만. 그래야 우리가 결혼하고 그, 아, 결혼했을 때 문제가 있어도 잘 해결하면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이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저 결혼 얘기할 때마다 항상 해요. 헬이잖아요. 우리가 사실 지옥을 맛본 사람은 없어요. 어, 지옥을 맛본 사람이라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걸 지옥이라고 얘기하겠죠. 경제적 상황이 어려웠던지 가족을 잃었다든지 뭐 지옥 같은 상황이죠. 그러나 결혼에 있어서는 사실 그렇게 지옥 같은 상황을 보, 그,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많지는 않아요. 그냥 자기가 느낄 때 지옥 같은 거지만 남이 봤을 때는 아닐 수도 있거든요. 물론 문제의 차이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아, 십 원짜리를 무겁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요. 백 원짜리조차 천 원짜리조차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문제 핸들에 대한 능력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래도 결혼 생활을 좀 순조롭게 가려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사람들을 찾으셔야 돼요. 성숙한 사람, 그 다음에 적응 능력이 좋은 사람, 책임감 있는 사람, 그 다음에 관계 중심적인 사람, 그 다음에 통찰력 있는 사람, 그 다음에 결단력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 감정적으로 안정적인 사람. 그래야만 여러분의 결혼, 그, 결혼한 라이프가 조금은 그래도 이지합니다. 결혼이 이지하지는 않아요. 그때 맨날 재밌는 건 아닌데 재밌게 살려면 시작부터 조금은 탄탄하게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 고쳐갈 수 없는, 고쳐서 사람은 고쳐서 쓰는 게 아니라 그러잖아요. 그냥 그 사람은 있는 걸 받아들이고 그래서 시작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있는 걸 받아들여야 돈, 재력, 능력 뭐 이런 건 말고요. 지금 제가 지금 쭉 나열한 것들이 내 상대방 안에 그리고 내 안에, 더 중요한 건 내 안에 같이, 가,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내 안에. 그렇지 않으면 아무도 여러분을 선택 안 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때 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들을 갖고 있는 사람을 찾으시면 아, 여러분들의 선택이 조금은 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결혼 생활이, 그 연애가 조금은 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 알아가셔야 돼요. 우리가 모르는 그 사람의 성격, 인격, 인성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찾아갈 수 있도록 대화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늦은 밤 녹화합니다. 아, 지금이 늦은 밤은 아니군요. 저녁 아홉 시 반쯤 미국 시간으로요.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올릴 때쯤에 미국 시간으로 미드나잇쯤 되겠네요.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즐거워하시고 또 여러분들의 결혼 생활이나 연애 생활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데테스가 여러분들의 연애와 데이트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